반갑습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E맨입니다. 오늘은 설비간 반송 콘베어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공장에는 그림처럼 앞설비와 뒷설비 간에 이송 콘베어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는 이송 콘베어의 설치 및 컨트롤은 어떻게 하는 것이 에너지 절감 및 콘베어 관리 측면에서 효율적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설비간 이송 콘베어는 설비가 정지 시에 같이 이송 콘베어가 정지되도록 시스템을 구성하여 전력비 절감 및 설비 정지 시에 별도로 작업자가 이송 콘베어도 관리하지 않고 정지될 수 있도록 관리 효율도 높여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설비 정지라 하는 것은 어떤 경우에 설비 정지라고 하는 것이냐면, 첫 번째 설비를 수동 전환으로 해가 설비가 정지되었을 때, 그 다음에 두 번째 설비 자동 중에 설비를 자동 정지를 하기 위해서 조작하여 설비가 정지하였을 때, 세 번째는 설비 이상으로 해서 설비가 정지되었을 때, 네 번째는 설, 콘베어 위에 제품이 가득 차서 제품을 어, 설비 출구 콘베어에 의한 어, 제품 센서 동작으로 설비가 정지되었을 때를 설비 정지라고 합니다. 그럼 이, 어, 이송 반송 콘베어 설치 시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게 무엇인지 지금부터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설비와 설비 간에 연결된 이송 출구 콘베어는 앞설비에 연결 구동되어서 시스템을 꾸며야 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설비 정지 시에 출구 콘베어는 일정 시간 후에 자동 정지되도록 해야 한다는 겁니다. 어, 즉 설비가 정지되었다고 바로 정지하는 것이 아니고 그 콘베어 위에 제품이 앞 설비에게 제품이 어, 공급되는 시간 정도는 설정하여 바로 정지되지 않도록 출구 콘베어를 설, 타임을 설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출구 콘베어 위에 출구 제품 센서와 연계되어 콘베어가 구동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까 처음에 그림에서 보처럼 콘베어 위에 센서, 제품 확인 센서를 잘 어, 이, 이용해서 설비를 정지하고 가동하는 것도 같이 연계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금방 말씀드린 세 가지 상위 조건에 콘베어가 구성되어 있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어, 출구 콘베어가 어, 가동되지는 않는데 뒷설비가 가동 시에 정상적으로 제품이 이송되지 않아 어, 출구 제품 출구 쪽에 설비 출구 쪽에 제품이 어, 이송되지 않아서 낙하품이 발생되거나 제품의 트러블로 인해서 설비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이로 인해 콘베어를 수동 상시 가동으로 하게 되고 설비 정지 시에도 콘베어는 계속 가동하게 되어 불필요한 에너지가 낭비하게 됩니다. 즉 출구 콘베어 구동 모터가 앞설비에서 정상적으로 가, 조작이 컨트롤이 되지 않는다는 말은 운유나 운유 및 설비 정지 시에도 콘베어 정지를 별도 조작 및 판넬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출구 샘사가 연계되어 제, 연계되어서 제, 콘베어가 동작하지 않으면 제품이 콘베어에 가득 차 올라와 와도 뒷설비가 계속 가동되어 제품이 쌓여 어, 앞에와 같은 고장의 어, 원인이 되거나 낙하품이 발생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배운 것 중에 추가로 참고사항으로서 출구 콘베어의 구동 모터는 벨트나 체인 등을 구동시켜 제품을 이송하는데 보통 콘베어 모터가 앞쪽 설비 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왜, 왜, 왜 앞쪽으로 설치되냐면 구동 벨트 및 체인을 모터가 당겨서 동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종종 구동 모터가 앞설비와 가까이서 어, 설계를 하거나 배선을 할 때 모터 연결 컨트롤을 앞설비에 연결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 콘, 콘베어 컨트롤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모터 결선을 앞설비에 연결되어 뒷설비에서 컨트롤이 어려우면 앞설비와 뒷설비 간의 interlock 신호를 사용하여 컨트롤하면 됩니다. 어, 지금 별표 마크 해놓은 것처럼 어, 모터는 앞설비에 연결이 되, 되어 있지만 그 신호를 출구 콘베어 구동 모터 정지 확인 신호와 출구 콘베어 구동 모터 동작 신호를 앞설비와 뒷설비 간의 신호를 주고받으면서 컨트롤하게 되면 앞에 시스템처럼 동일하게 동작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참고사항 두 번째로는 콘베어 구동 판넬, 전기 판넬로 별도로 설치되어 있으면 어, 참고사항 처음처럼 앞설비와 동일하게 interlock 신호를 콘베어 구동 전기 판넬과 연결하여 동작하도록 시스템을 똑같이 꾸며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뒷설비랑 콘베어 구동 전기 판넬 간에 똑같이 구-, 출구 콘베어 구동 모터 정지 확인 신호랑 출구 콘베어 구동 모터 동작 신호를 서로 interlock 신호를 컨트롤하면서 출구 콘베어를 컨트롤하게 하면 됩니다.
세 번째로 참고적인 사항이 출구 제품 센서는 제품이 콘베어상에 가득 찬, 차, 차서 뒷설비의 가동 정지 신호로 사용할 수 있으면서 동시에 뒷설비가 제품을 가공하고 정상적으로 제품이 배출 및 통과하였는지 확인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즉, 제품이 설비 가동에 제품 흐름이 정상적으로 동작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를 설비가, 뒷설비가 가동하고 나서 그 제품을 배출하고 나서 그 배출된 제품이 출구 제품 센서를 통과함으로 인해 아, 지금 제품이 정상적으로 제품 생산 후에 기계에서 배출이 정상적으로 되었구나 하고 어, 배출 신호로도 확인함으로 인해서 설비의, 가, 설비의 제품 흐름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설비간 반송 콘베어에 관련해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향후에 반송 콘베어 시스템 구성 시에 지금까지 말씀드린 사항을 참조하시어 검토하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